자, 최근에 비트코인의 반등세가 나타나게 되면서 몇몇 알트코인들도 반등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인데요. 제가 이번에 어떤 코인들을 공략해야 되고 어디서 어떻게 매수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빠르게 답변을 원한다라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2번과 동시에 이렇게 문의 내용까지 같이 한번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하는 즉시 바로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질문이든 간에 상관없고요. 새벽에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제 답변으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이번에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쓰레스홀드인데요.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지난 금요일에 올려드렸던 영상인데 현재 이전 바닥 부근까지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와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방의 그림이 나오기보다는 반등의 그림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어때요? 제가 말씀드리고 난 뒤에 어느 정도 반등세가 나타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는 이 내려오는 하락 박스는 이미 끝이 났고요. 횡보의 그림 아니면 반등의 그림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전 바닥 부근까지 지금 낙폭이 나와줬고 이 내려오는 조정 구간을 보시게 되면 거래량 자체가 현저하게 죽는 모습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번 조정 같은 경우에는 뭐다? 의도적인 눌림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뭐예요? 역사적인 거래량이 터졌죠. 이 역사적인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최근에 잡혔었던 이 저점이 바닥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바닥에서 들어왔었던 힘들의 이탈이 아직까지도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쓰레스홀드는 뭐다? 앞전에 나왔던 파동을 1파로 보시면 되고요. 2파, 3파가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전 바닥 부근을 보시게 되면 역헤드앤숄더를 만들어주고 나서 돌파가 나와줬었기 때문에 현재가 밑으로는 뭐다? 굉장히 강력한 바닥이 이미 만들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추가적인 낙폭이 나올 가능성보다는 반등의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과대 낙폭이 계속해서 이어져 왔었기 때문에 이번 반등으로 인해서 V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 내려오는 흰색선과 회색선, 1년 장기 이평선과 2년 장기 이평선이 겹쳐있는 이 40원 부근에서 충분히 저항을 맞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만약에라도 요 라인마저도 돌파 이후에 안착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말씀드렸던 2파, 3파가 충분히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흐름을 지켜보시면서 대응하실 필요가 있겠죠. 말씀드렸던 본격적인 반등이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전고점 부근은 물론이고요. 다음 매물이 쌓여있는 160원 이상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쓰레스홀드를 매수하지 않을 이유가, 모아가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쓰레스홀드만 모아가시는 것도 좋지만 지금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보시게 되면 어때요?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바닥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다는 건 뭐예요? 우리가 남아있는 현금으로 단기 매매까지 병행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크게 먹을 수 있는 코인들은 계속해서 모아가시거나 전략대로 끌고 가시면 되고요. 남아있는 현금으로 단기 매매까지 병행하신다라고 하면 보다 더 큰 수익, 보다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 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 한번 단타로 큰 수익을 만들어 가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나 단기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바로 답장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매수가와 매도가, 손절가와 동시에 지금 당장 매수해야 되는 이유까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시고 나서 목표가에 매도만 걸어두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 초보자분들도 따라하시기가 굉장히 쉽겠죠. 자, 보시게 되면 이날 추천드리고 나서 정확하게 바로 다음날 급등이 이어진 모습이죠. 제가 1000만원 이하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크게 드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단 이틀 만에 한 210만원가량의 수익금이 나오셨다라고 보시는 게 좋겠고요. 이번에 소액으로 들어오셨다라고 해도 몇십만원가량의 수익이 다 나오셨을 겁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자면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가 밑으로 굉장히 강력한 지지대가 이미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방의 그림보다는 반등의 그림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고요. 반등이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V자 반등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중요한 저항대인 40원 부근이 돌파가 되고 안착까지만 나와주게 된다면 추가적인 방향성은 뭐다? 2파, 3파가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바닥 부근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매수하기에 굉장히 매력적인 자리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물론 이 쓰레스홀드만 공략하시는 것도 좋지만 제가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남아있는 현금으로 단기 매매까지 병행하실 필요가 있다. 물론 애매한 타점에서 무작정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단기간에 큰 손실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한 타점이 나왔을 때 전략적으로 진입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당연히 매수부터 매도까지 싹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물론 이전 고점에 물려 계신다라고 하시면 비중과 평단가를 포함해서 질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개개인의 포트에 맞춰서 어디까지 얼마나 가져가야 될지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충분히 도움을 받아가 보시기 바라고요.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단기 매매까지 병행하실 수 있게끔 신호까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이 오히려 단기로 큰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은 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계시는 지금 1,500명이 넘어가는 구독자분들이 뭐 바보도 아니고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것도 없는데 이 방에 계속 계실 이유는 없겠죠. 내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 이 방에 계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이 모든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